요즘 고추 농가마다 이런 증상으로 낙과가 되는 고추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내 고추밭에는 이런 고추가 없는지 잘 살펴보시고, 만약 발견하게 되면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대로 지금 당장 방제하셔서 더 이상의 피해가 생기지 않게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 고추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어떤 것은 꼬투리 바로 밑에 미세한 구멍을 발견할 수도 있고, 어떤 고추는 겉보기엔 아예 구멍이 없는 것도 있는데요. 꼬투리를 떼내면 꼬투리 안쪽과 과육의 꼭대기 부분에 벌레가 파먹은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피해를 입은 고추는 마치 감꼭지 나방이 감을 떨구는 것과 비슷하게 고추를 낙과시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해충이 대체 어떤 놈인지, 방제는 어떻게 해야 피해를 될수록 줄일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밭에 둘러보다가 이런 고추들을 발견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돼 가지고 걸려 있고요. 자세히 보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증상으로 이렇게 되고, 이 속에서 파먹은 것인지 아니면 물이 들어간 것인지 지금 물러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금 더 일찍 이런 증상이 되어 가지고 상당히 물러졌습니다. 무름증이 생겼지요. 이런 게 꼭지가 다 마르고 이렇게 된 게 있고요. 이렇게 된 것도 있습니다. 마치 얼핏 보면요, 꼭 담배나방의 소행이듯이 그렇게 보이는데요. 이건 담배나방하고는 좀 다릅니다. 여기 꼬투리 받침 있는 곳, 꼬투리 받침이 있는 이 부분을 바로 밑에 과육을 파고들고요. 그래서 바로 요 꼬투리 바로 밑에를 파고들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진행이 돼 가지고 고추가 아예 자라지만은 따서 버려야 될 정도 이래 됐을 때 발견이 됩니다.
이런 증상, 지금 벌레가 가해를 했는데요. 처음에는 가해 한 자리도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게 바로 뭔가 하면요, 담배나방의 소형이 아니고 담배나방하고는 다른 감꼭지 나방하고 비슷한 그런 증상을 보이는데요. 열매 굴나방의 소형입니다. 담배나방은 이런 데도 뚫고 이런 데도 뚫고 아무데나 막 뚫습니다. 근데 열매 굴나방의 소형은 바로 고추가 착과가 되자마자 착과 무렵입니다. 꽃이 피어서 착과가 되려고 할 때, 그때 어디에 달라드는가 하면요, 여기 꼭지 부분, 꼭다리 부분에 이렇게 달려듭니다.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제거해 보면요, 여기 고추 꼭지, 고추에 잘 안 보이나? 고추 꼭지 여기 있죠. 고추 꼭지 부분 여기 밑으로 파고 들어가 가지고 여기 코르크층 있는 곳을 집중적으로 공략합니다. 이런데 과육 부분에는 잘 안 건드려요. 여기 꼭지 부분을 가하는 열매 굴나방이라는 놈입니다. 감도 감꼭지 나방이 이 감에 작을 때 꼭지 바로 밑받침 부분을 파고들어서 이렇게 코르크총을 주로 공략하기 때문에 얼핏 보면 감꼭지 나방이랑 비슷한 그런 곳을 집중 공략하는 그런 벌레인데요. 이게 담배나방은 시기적으로 아무 때나 주로 많이 가해하는 때가 5월 말부터, 예전엔 6월 말부터인데 조금 빨라졌습니다. 요새는 5월 말, 6월 말, 7월 말, 8월 말, 그리고 9월 말까지 주로 월말쯤 되면 집중적으로 가해를 하고 번식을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가해를 하게 되면 방제도 그 무렵쯤 해서 말경쯤 돼서 방제를.
이 열매 굴나방 같은 이런 나방은 꽃이 개화를 하되, 우리 밭에 지금 우리 고추밭에 꽃이 피는 시기, 그때쯤 방제를 해줘야 합니다. 그때 달려들거든요. 그때 방제를 하지 않게 되면요, 막상 이 꼭지 안으로, 꼭지 덮개, 여기 덮개 이게 뭡니까, 이 따까리 <laughs> 꼭지 따까리 바로 아래로 파고드니까 파고들기 전에 방제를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꽃이 질 무렵, 착화돼 가지고 착과되기 되자마자 착화될 무렵에 방제를 집중적으로 해줘야 합니다. 열매 굴나방의 피해도 담배나방이 가만두면요, 방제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담배나방 못지않은 그런 피해를 끼치는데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 고추가 자랐을 때 지금은 비가 와서 이렇게 물렀기 때문에 사용 불가한데요. 이 비가 오지 않으면 주로 이 윗부분만 가해를 하기 때문에 밑에 부분은 잘라보면 멀쩡합니다. 이렇게 멀쩡해요. 그래서 담배나방은 이 속에서 집을 짓고 알을 까고 막 난리를 쳐서 더러워서 이 나머지 부분의 과육을 먹을 수가 없는데요. 이건 먹으려고 하면 먹을 수는 있어요. 윗부분, 이 부분만 칼로 잘라내고 나면 열매 굴나방이 가해한, 직접 가해한 바로 가장 윗부분만 잘라내고 나면 나머지는 식용할 수도 있는 그런 상태이긴 하지만은 상품성은 전혀 없다고 봐야 하겠죠. 그래서 피해를 굉장히 끼치고요. 제때 방제를 하지 않게 되면요, 이 열매 굴나방이 고추 꼬투리 밑으로 파고들 무렵 그때 방제를 하지 않으면요, 나중에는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이 속으로 파고 들어간 이상 어지간히 약을 쳐도 침투성 약을, 침투이행성 약을 살포한다 해도 이 속에 있는 것은 안전하게 거의 보호가 되거든요. 그리고 과육보다도 더 이 꼬투리의 덮개는 더 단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제가 참 어려운데요. 이걸 방제할 때는 며칠 간격으로 담배나방 같은 경우에는 나와서 다른 그 과육으로 다시 다른 열매로 들어가고 거기서 또 파먹고 또 나와서 또 나비 되기 전까지는, 나방으로 성충이 되기 전까지는 자꾸 나와서 다른 걸 해치는데요. 이건 한번 들어가서 그 열매를 못 살게 굴기 때문에 안 나와요. 담배나방은 이동하는 도중에 사람한테 발각되기도 하고 그 와중에 약을 치면 잡을 수 있는데요. 이건 들어가서 고추를 못 쓰게 만드는 놈입니다. 그래서 방제가 일단 들어가고 나면 어렵고요. 그 방제를 하는 것은 방제약은 담배 나방약하고 대동소이합니다. 침투 이행성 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무슨 뭐 알타코아라든지 델리게이트라든지 뭐 이런 약들, 그런 약들이 침투 이행성이 있는 약, 이런 약들을 사용해서 쳐줘야 하는데요. 이 고추가 착과되고 빠른 시일 내에 약을 살포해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열매가 생긴 것을 발견하게 되면 꼭지 부분이 담배나방이 가해를 한 것과 비슷하게 이렇게 노르장합니다. 이렇게 노르장하게 된 것을 발견하면요, 이런 데 구멍 뚫은가, 아무데나 구멍 뚫은 건 담배나방이고요. 속에 분명히 벌레가 있거나 벌레가 없으면 빠져나와서 다른 데에 또 들어갔습니다. 근데 요거는 따보면요, 이렇게 따보면 이렇게 까무잡잡하게 벌레가 가해하고 파먹은 흔적이 보이죠. 여기서 파먹고 있을 겁니다. 오늘 여기 이건 알을 까고, 여기서 알을 까고 번식하고 자꾸 하면 안 되는군요. 이런 고추는 발견 즉시 손으로 전부 따내서 전부 다 다른 곳으로 태우든지 아니면 땅속에 묻기보다 폐기 처분 시켜야 되겠죠. 이걸 소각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